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은 나머지 정리인데, 나머지 정리가 어떤 상황이냐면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다고 치면 얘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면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는데 이 나머지를 빨리 구하는 방법에 대한 고찰인데, 이게 어쨌든 여기를 모르니까 여기 일 차식일 때 하는 겁니다. 여기 알파를 집어넣어 버리면 여기가 영 되니까 몫은 뭐 필요가 없죠. 영 곱하기 몫하면 어차피 영이니까 나머지. 따라서 나머지 정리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면 그냥 f 알파를 구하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야. 따라서 얘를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는 말은 얘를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에프 이분의 일을 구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분의 일 대입하면 팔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일. 음, 팔로 통분하고 일이고 얘는 이고 얘는 사고 얘는 팔이죠. 그럼 팔분의 십오 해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 번. 에프엑스를 얘로 x 빼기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입니다를 식을 어떻게 쓰냐면 에프 이가 삼입니다 이렇게 쓰는 거야. 그리고 얘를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란 말은 에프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는 얘기고, 얘가 얼마인지 궁금한 거고, 어, 따라서 이를 집어넣으면 팔 플러스 이에이 빼기 삼인데 얘가 삼이 되어야 한대. 그럼 이에이가 오가 넘어갈 거니까 마이너스 이, a는 마이너스 일. 그럼 a에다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고 우리는 f 마이너스 일을 찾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일을 다시 집어넣겠죠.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x니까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너스 삼. 일 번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에 <coughs> 문제에서 이 차 다항식 어쩌고저쩌고 삼 차 다항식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최고의 수단은 피엑스를 이렇게 설정하는 거야. 피엑스를 어떻게 설정할 거냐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일 엑스 제곱, 그럼 뒤에는 모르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b. 우리는 피엑스를 찾기 위해서 a하고 b가 필요하니까 식이 두 개가 필요하지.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밑에 있는 조건들을 살펴보면 얘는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일이란 얘기고, 얘는 여기다 얘를 나누는 거니까 여기서 집어넣어야 돼요. x에다 다 이를 집어넣어버리면 얘가 이가 된다는 말이니까 피이도 일이 되는 거네. 이렇게 우리는 이거를 가지고 이제 여기다 이제 얘하고 얘를 대입해서 연립방정식을 풀 거야. 그러면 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가 일이래. 따라서 a 더하기 b가 영이란 얘기고, 이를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이에이 플러스 b가 일이래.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네. 연립방정식 빼면 마이너스 a가 삼이니까 a가 마이너스 삼, b는 플러스 삼. 그럼 이제 피엑스가 정리가 됐죠. 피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우리는 피사를 구해야 하니까 사를 집어넣으면 십육 빼기 십이 더하기 삼. 그래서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이 번.
자, 첫 번째 여기까지 문장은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면 각각, 그러니까 나머지가 팔이고 얘로 나누면 이니까 이거는 식을 어떻게 쓰는 거냐면 x에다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팔이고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이입니다. 이렇게 쓸 거야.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이 차식으로 할 때 나머지는 일 차식 이하가 돼야 돼. 그래서 마지막 줄만 검산식을 써보면 에프엑스를 얘로 나눌 건데 얘를 인수분해 한 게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럼 이때 몫이 있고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 여기 나머지를 써야 되는데 일 차식으로 나눌 때는 나머지가 상수지만 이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일 차식 이하가 돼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를 에이엑스 더하기 비라고 설정을 해야 돼. 그래서 지금 이제 나와 있는 이제 앞에 조건 두 개를 대입하는 거죠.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얘가 영이고 그럼 여기까지 다 영이네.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비인데 얘가 팔이 돼야 된대. 마찬가지로 이를 집어넣으면 얘가 영이니까 여기까지 곱하면 다 영이 되겠죠. 그럼 여기다 이 대입하면 이 에이 플러스 비인데 얘는 이래. 연립방정식. 음, 빼면 마이너스 <clears throat> 육 에이가 육이니까 에이가 마이너스 일, 비는 사. 그럼 우리가 구하는 나머지는 요 모양에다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 번이 정답. 이십삼 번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처음 보니까 이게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얘기이긴 한데 처음 보니까 일단 좀 이따 설명하기로 하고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눌 때 나머지가 사라는 말은 에프 오가 일단 사라는 얘기네, 이렇게. 그럼 이제 마지막 줄을 이제 검산식을 여기를 써봅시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엑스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누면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인데 요 나머지를 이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일 차식으로 이렇게 써서 A, B 두 개를 해결을 해야 된다고. 그러면 항상 이제 우리가 이렇게 쓰고 나서 고민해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이 한글 몫의 의미, 여기 뭐 이제 답지에 보면 다 큐엑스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 앞에를 항상 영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 P, 에프 오가 나와 있는데 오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영이니까 다 영 곱하면 영 되지. 그럼 여기만 오 집어넣으면 되니까 오 에이 플러스 비가 사란 얘기인데 그럼 이제 뭐를 또 집어넣어야 되면 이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야. 근데 피 일이 안 나, 에프 일이 안 나와 있네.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요거, 그것 때문에 대신에 얘가 나와 있는 거야. 그럼 여기를 오로 만들, 이쪽을 오로 만들려면 x에다 이를 집어넣어야 되지. 그럼 이쪽에도 x에다 이를 집어넣어서 여기도 이를 집어넣으면 얘는 에프 일하고 에프 오하고 같다는 얘기네. 그럼 에프 일도 사가 돼야 되겠다. 그럼 일 집어넣으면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까지 영이고 일 집어넣으면 a 더하기 b가 얘도 사란 얘기. 그럼 연립방정식 풀면 마, 빼면 마이너스, 아, 사 에이가 영이니까 a가 영이고 b가 사라는 얘기네. 그러면 나머지는 영 엑스 더하기 사니까 그냥 사라고 답을 적어야 하겠습니다. 다음 이십사 번. 첫 번째 줄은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니까 f 마이너스 일이 팔이란 얘기고, 다음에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처음 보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그냥 식을 써보자. 에프엑스를 x제곱 빼기 사로 나눌 거니까 x제곱 빼기 사라고 써도 되고 인수분해서 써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몫이 있고 나머지가 이엑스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써야 돼. 그 다음에 우리가 최종적으로 찾아야 되는 건 이쪽 부분이죠. 그럼 에프엑스를 음, 얘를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이죠. 여기에 해당하는 몫인데 이거랑 다른 몫이기 때문에 구별해서 큐 일 엑스 뭐 아니면 한글로 몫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이때 나머지를 알엑스를 구할 건데 마찬가지야. 얘가 이 차식으로 나누는 거니까 나머지는 일 차식이 되어서 알엑스라고 쓰는 게 아니고 그 자리에 에이엑스 더하기 비라고 써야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에프이하고 F 여기랑 여기랑을 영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에프이하고 에프 마이너스 이를 찾아야 되죠. 일단 마이너스를 먼저 대입을 해보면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까지 영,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여기 팔이라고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이를 집어넣으면 어차피 여기가 영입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영이니까 여기만 집어넣으면 되겠다. 이에이 플러스 b. 그러면 우리는 요 중간 줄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것 때문에 에프이 때문에 얘가 나온 거지. 그럼 여기 가운데 줄에다 에프이를 집어넣으면 마찬가지 여기까지가 영이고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얘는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네. 그래서 연립방정식을 풀면 빼면 마이너스 삼 에이가 구, a는 마이너스 삼, 그럼 b는 플러스 오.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찾는 식은 일단 나머지 알엑스가 요런 모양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되죠. 그럼 알이를 찾아야 되니까 알일은 일 집어넣으면 이, 얘가 이. 에프 마이너스 이를 찾으래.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여기, 어, 여기 중간, 여기가 요, 일단 목도를 모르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 식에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까지가 영이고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구. 따라서 두 개를 더할 거니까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자, 이십오 번. 에프엑스를 첫 번째 줄도 일단 검산식을 써보죠. 첫 번째 줄 검산식을 먼저 쓰면 에프엑스를 x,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얘에 해당하는 목, 큐 일 엑스라고 쓰겠습니다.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다. 그 다음에 다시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또 얘래. 그럼 이것도 에프엑스를 다시 써보면 여기는 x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눌 때 몫은 얘는 큐 이 엑스라고 구별을 하겠습니다. 나머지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F, 여기를 이제 검산식을 써야 하는데 에프엑스를 x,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얘에 해당하는 몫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를 알엑스를 쓸 자리인데 우리는 삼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여기는 이 차식으로 써야 되니까 에이엑스제곱 알엑스를 요렇게, 요렇게 정리해서 요렇게 나타내는 거야.
그리고 우리 마지막은 여기에다 집어넣는 거니까 알 이를 구하라는 얘기고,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일 집어넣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찾아야 되는 거네. 어, 그러면 문자 세 개를 할, 세 개를 해결하려면 세 개의 숫자가, 세 개의 식이 필요해. 일단 여기 보면 여기 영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삼을 대입할 거야. 그럼 에프 영은 영 집어넣으면 여기까지가 영이죠. 앞에가 영이니까. 그러면 영 집어넣으면 c. 그럼 에프 영은 어디서 찾아와야 되냐면 어, 여기 인수분해 꼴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 첫 번째 줄에 영을 집어넣어 보는 거지. 영을 집어넣으면 여기까지가 영이고 영 집어넣으면 이. 그럼 에프 영은 이. 아, c가 이래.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겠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까지 영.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c. c가 이였죠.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이는 여기서 찾아야 되겠네. 가운데 줄에서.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까지 영이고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팔 더하기 팔이니까 십육. 얘가 십육이 돼야 된대. 그러면 중간에 잠깐 정리를 해보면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가 십사란 얘기죠. 이로 나누면 이 에이 마이너스 비가 칠이란 얘기고, 일단 정리해서 하나의 식을 찾았습니다. 끝으로 여기다 얘를 영으로 만들으니까 x에 삼을 집어넣겠죠. 그럼 삼을 집어넣으면 여기까지 영이고 삼 집어넣으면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c, c가 이였죠. 그럼 에프 삼도 찾아와야 되겠네. 에프 삼은 첫 번째 줄에 찾아도 되고 두 번째 줄에 찾아도 상관없겠죠. 얘네들이 있으니까. 그럼 첫 번째 줄에 찾으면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사. 뭐 여기도 집어넣으면 똑같이 마이너스 사가 나와요. 이렇게. 그러면 구 에이 플러스 삼 비가 마이너스 육인데 삼으로 나눠버리면 삼 에이 플러스 비가 마이너스 이네. 얘랑 연립방정식을 풀 거죠. 이 에이 마이너스 비가 칠. 음, 더하면 오 에이가 오. 따라서 에이는 일. 에이가 일이니까 비는 마이너스 오. 따라서 이제 알엑스를 찾았죠. 알엑스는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씨가 이였죠. 우리는 알 이를 찾아야 되니까 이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번 에프엑스를 엑스제곱 플러스 나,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고, 일단 얘도 검산식을 써봅시다. 에프엑스를 엑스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여기 이렇게 몫이 있어야 되고 나머지는 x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쓸 수 있겠습니다. 얘는 에프엑스, 에프 일이 사란 얘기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에프엑스를 얘로 나눌 때 나머지를 찾을 거니까 엑스제곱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하는 몫이 있고 나머지는 삼 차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차식이니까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설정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우리는 세 개의 식이 필요한데 A, B, C 문자 세 개를 해결해야 되니까 여기는 식이 하나밖에 없죠. 여기 뭐 플러스 i, 여기는 이제 대입할 수 있는 숫자가 없으니까 영 된 숫자가. 어, 그러면 이게 무슨 상황이냐 하면 얘가 지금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지금 여기가 지금 나머지가 이렇게 우리가 나눗셈을 이렇게 이게 뭐 사 차식이 있어서 이렇게 나눗셈을 하다가 여기가 지금 이 차식이 이렇게 나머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럼 뭐 x제곱 플러스 일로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 여기를 나눗셈을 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그럼 나머지를 했을 때 얘가 음, 이 차식이고 얘가 일 차식이니까, 아, 얘가 상수니까 요렇게 곱하고 여기 나머지를 써야 돼. 근데 그 나머지가 사라는 얘기야. 일 집어넣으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다시 한번 여기 정리를 해줄게. 요 나머지 부분을 이 문제는 요렇게 써서 풀 수가 없어서 얘를, 얘를 이용해서 쓰는 거야. 요 부분도 여기는 나머지가 지금 없잖아. 나머지가 없으니까 얘만 뭐로 나눴을 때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이 되면 돼. 그럼 이거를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a 가로 열고 x제곱 플러스 일. 그럼 얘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a인 이 차식이 됐죠. 나머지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면 이게 봐봐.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여기는 일단 이렇게 나눠 떨어지고 여기도 나눠 떨어지잖아. 그럼 나머지는 얘니까 지금 이 첫 번째 줄하고 세 번째 줄을 합쳐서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다시 이쪽에다 정리를 해봅시다. 이 문제는 첫 번째 줄과 마지막 줄을 합쳐서 답을 써야 돼요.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이 있고 나머지가 이 차식이어야 하는데 첫 번째 줄 때문에 여기는 지금 x제곱 플러스 일의 배수이기 때문에 어쨌든 나머지만 얘로 나누면 얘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나머지만, 나머지가 이 차식인데 얘를 어쩌저쩌 이렇게 했는데 얘를 a로 나눌 거니까, a로 나눌 거니까 그럼 얘랑 얘랑 곱하고 나머지 자리를 이렇게 써야 된다고. 그리고 나머지는 x 플러스 일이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x 플러스 이렇게 설정을 해서 여기를 알엑스라고 해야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서 x에다 이제 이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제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얘는 사라지고 영이니까 일 집어넣으면 이에 이, 일 집어넣으면 이가 사가 돼야 된대. 따라서 a는 일. 그럼 얘가 일이니까 우리가 구한 알엑스는 얘랑 얘랑 더하면 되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됩니다. 그럼 우리는 알이를 찾아야 되니까 이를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이 더하기 팔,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칠 번 같은 상황이에요. 자, 이십칠 번은 문제가 좀 <clears throat> 많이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줄을 검산식을 먼저 써보면, 여기를 써보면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면 여기에 해당하는 몫이 있고 나머지가 삼 엑스 마이너스 오입니다. 이제 두 번째 줄도 가운데 줄도 식을 써보면 x 플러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누면 여기 큐 이 엑스 여기에 해당하는 몫이 있고 나머지가 x 마이너스 일의 다섯 제곱 이렇게 식을 써야 하는 거, 아니 제곱 이렇게 식을 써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이 문제가 맨 마지막에 넘어왔을 때 요 앞에서 했던 것처럼 같은 구조가 되려면 x 플러스 일의 제곱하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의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여기가 삼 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이 알엑스 자리가 이 차식이어야 하는데 그래서 보통은 얘로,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에 대한 설명이 있어서 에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하고 그때 나머지를 여기다 써서 문제를 해결했는데 지금 그게 없어서 이제 문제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가운데 있는 요 식을 다시 정리를 해볼 거야. 그럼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지금 이거는 어차피 x제곱 플러스 일의 배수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 상관이 없어. 이렇게. 결국은 얘가 배수니까 여기 나머지 상관없으면 얘만 나눠서 나머지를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눌 때 나머지를 찾아야 하는 거야. 그럼 쟤는 전개하면 이건데 얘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로 나눌 거니까 뭐 하나 그냥 이렇게 쓰면 되죠. 빼면 마이너스 사 엑스. 그러면 이게 어쨌든 요 부분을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쓰는 거야. 근데 지금 요거를 지금 x제곱 플러스 일로 묶어놔서 여기 플러스 일에서 여기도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어쨌든 이제 가운데 줄을 다시 설명해 보면 얘가 x 플러스 일의 제곱의 배수이기 때문에 여기만 나누면 그때 나머지가 전체 x제곱 플러스 일, 이로 나눌 때 나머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가운데 부분을 고쳤으면 요 세제곱으로 나눈 거를 x, 그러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눌 때 나머지를 고쳤으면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된다고. 그럼 이제 음, 마지막 줄을 쓸 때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여기에 해당하는 몫이 있고 나머지를 이 차식을 써야 되는데 그것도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렇게 되니까 이 나머지 자리를 이렇게 써야 한다고. 이렇게. 그럼 이제 우리는 해결해야 되는 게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첫 번째 식밖에 없죠. 그럼 이건 이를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영이니까 이 집어넣으면 일. 아, 에프이가 일이네. 그럼 이제 이 집어넣으면 되겠다. 이 집어넣으면 어차피 여기까지가 영이고 이 집어넣으면 이 집어넣으면 얘는 삼의 제곱이니까 구 에이, 이 집어넣으면 팔, 얘가 일이 돼야 된다고. 따라서 a는 일. 그러면 a다 일 써서 우리는 구하는 알엑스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네. 그럼 뭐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우리는 알 이를 찾아야 되니까 이제 이를 대입, 알 마이너스 이를 찾을 거죠. 이제 x에 이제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일, 그래서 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십팔 번. 이십팔 번도 이제 첫 번째 줄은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삼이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앞에 있는 게 에프엑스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다 삼을 집어넣을 때 답을 찾으라는 얘기야. 삼 집어넣으면 에프 마이너스 일을 찾으라는 얘기죠. 아, 그럼, 아, 여기 삼이라고 나와 있네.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줄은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이가 된다는 얘기고, 이거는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어디다가, 이 앞에 있는 여기다가. 그럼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가 육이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사 빼기 이니까 에프 이. 에프 이가 이라고 나와 있었으니 곱하면 십이 이렇게. 그럼 삼십 번. 첫 번째 줄은 에프엑스를 얘로 나눌 건데 얘가 인수분해니까 인수분해를 해서 쓰죠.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여기 해당하는 몫이 있고 나머지가 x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x, 얘가 영 되는 숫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얘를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여기 앞에다가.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하고 그 다음에 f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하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오니까 마이너스 일. 그럼 우리는 요 식에서 f 마이너스 일을 찾아와야 하는 거야. 그럼 F, 여기다 이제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면 되죠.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까지 영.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이. 얘가 마이너스 이래. 그러면 곱하면 플러스 삼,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